수국조아님, 명도 후에 세입자가 집을 엉망으로 해놓고 나가게 되면 보상받을 수 있나요? 명도 이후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근데 세입자가 이미 나는 명도를 했고 집을 엉망으로 해놓고 나가게 되면 보상받을 수 있나요? 그쵸? 자, 집을 엉망으로 해놓고 나간 게 개념이 그냥 이삿짐을 널브러뜨린 건지 아니면 진짜 집을 망가뜨린 건지 요 관점이 중요합니다. 요게 어떤 부분의 상황인지가 제일 중요한데요. 자, 집을 이 부동산의 가치를 저해하는 행위를 한 거예요. 막 부신다든지 아니면은 시멘트로 막 하수구를 막아놨다든지 뭐 이런 거는 당연히 내가 소송을 통해서 변제받을 수가 있겠죠. 예. 근데요, 그거는 당연한 건데 중요한 건 내가 이걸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임차인이 이런 행위를 했다라고 증명할 수 있어야지 가능하지, 그렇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예. 자, 그 내용을 아셔야 되고, 근데 이제 이삿짐 널브러뜨린 거, 이거는 내 책임이에요. 이미 명도 후라고 얘기했잖아요. 명도 후인데 이삿짐 널브러뜨린 거는 내가 이 모든 걸 확인하지 않고 명도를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명도할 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그 임차인이면은 이제 보통은 명도 확인서하고 인감증명서를 줘야 되잖아요. 여러분 낙찰자가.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어때요? 그런 걸 주려면은 그 집에 쓰레기라든지 폐기물이라든지 뭐 그런 모든 각종 이제 그런 문제들을 관리비라든지 다 해결을 했는지를 확인하고 비밀번호를 받고 그 다음에 내가 명도 확인서를 줘야 되는데, 뭐 어련히 잘 해서 가시겠지 하고 미리 주면 절대 안 돼요. 예, 그쪽에서는 급하다고 무조건 미리 달라 그러거든요. 이사비를 주셔야지 제가 나가죠 얘기하시는데, 그걸 주는 순간, 명도 확인서도 미리 주는 순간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칼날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그냥 열쇠를 그분한테 주게 된 거예요. 근데 사람 마음이 막상 내가 해결하고 내가 원하는 걸 받고 나면은 이게 좀 대충대충 일처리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확실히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또 이런 경우가 있어. 안에는 깔끔해. 근데 나가봤더니 어머나 웬일이야? 폐기물을 잔뜩 쌓아놨는데 딱지를 하나도 안 붙이고 그냥 갔어. 예, 그럼 옆집에서 막 윗집에서 난리야. 아, 그거 왜 안 치우냐고, 문 앞에 있는 거 그 집에서 나온 건데. 그럼 여러분 또 치워야 되잖아요. <laughs> 그죠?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하고 명도를 해야 된다. 그냥 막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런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집을 막 이렇게 유리창 깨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갔어. 예, 그러면 이제 그걸 증명해가지고 내가 소송 걸고 소송 건다 해도 그 돈을 받기까지가 또 막 이게 2년 걸리고 3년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누구만 마음고생해요? 나만 또 마음고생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명도 대상자하고는 원만하게 협의를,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점검할 건 점검해 가면서 그렇게 자극하지 않으면서 서로 아름답게 진행을 할 수 있어야겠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올리브님, 청산을 위한 형식적 경매라는 건 낙찰 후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자, 경매가 진행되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청산을 위한 형식적인 경매, 그리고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또 임의경매, 강제경매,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유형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시작하는 유형이 다를 뿐이지 낙찰 이후에 어떻게 진행되느냐 이거에 대한 건 전혀 다른 부분이 없어요. 예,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 재산을, 이 자산을 청산하기 위해서 그냥 형식적으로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돼요. 뭐 이게 뭐 협의가 안 되거나 뭐 이래가지고 가족들이, 아니면 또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냥 경매로 해서 그냥 청산하고 저희 남는 돈 돌려주세요. 뭐 요런 식의 어떤 상황이 빚어진 물건들일 수가 있겠죠. 자, 이해되시죠? 투게더 부자님, 재매각, 대금 미납 물건 조사 방법은 어떻게 할까요? 재매각이고 대금 미납, 이제 이게 누군가 이제 미납해가지고 재매각이 되는, 다시 경매로 입찰 날짜가 잡혀가지고 경매로 나온 물건을 어떻게 조사할 수 있겠냐, 이렇게 질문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죠? 자, 이게 이제 미납 그러면은 정말 낙찰을 받고 보니까 권리 분석을 잘못해가지고, 예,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내가 잔금을 납부했다가는 몇 천만 원을 손해보게 생겼네, 그냥 입찰 보증금 1,000만 원을 포기하는 게 낫겠다. 그래서 이게 이제 미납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대출이 될 줄 알았는데 DSR이 안 돼가지고 대출이 안 나와가지고 어떻게 빌릴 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미납하는 경우도 있고, 또 막상 낙찰받고 가서 보니까 집안 상태가 꼴이 말이 아닌 거야. 막 예를 들어서 권리 분석은 문제가 없는데 아니 도저히 안 되겠어. 예, 그래가지고 또 뭐 안 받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첫 번째 권리 분석적인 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건 공부를 조금 해야겠죠. 권리가 문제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자, 그러면 그건 안다고 칠게요. 권리는 문제가 없었어. 자, 그러면 이분이 뭐 집 상태가 안 좋나? 예, 뭐 이런 거를 파악을 하기 위해선 내가 현장 가서 조사를 해보면 되겠죠. 그죠? 현장 조사를 해보면 좋을 거고, 또 문건 송달 내역을 보면은 좀 알 수 있습니다. 문건 송달 내역은 어떤 곳이냐면, 법원에서 이 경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우편 같은 것들을 어떤 자료 요청 같은 것들을 보낸 기록이 거기에 나와 있고요. 그로 인해서 접수받은 기록 또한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내용을 보면 낙찰 이후에 이 낙찰자를 뭐라 그래요? 최고가 매수인이라고 하잖아요. 최고가 매수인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거기에 문건 송달 내역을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변경 요청을 했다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아니면은 사건 기록을 열람했다든지 뭐 이런 정황들을 봤을 때, 아, 이분이 뭔가 상황이 안 좋아서 아, 불허가 신청을 했는데 안 받아줘서 미납을 했구나. 아, 이분은 아무 노력도 안 했네? 뭐야? 이거 대출을 못 받았나 본데? 뭐 이런 정황들을 그런 걸 보면 또 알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조사하는 방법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죠? 네. 자, 안녕하세요, 멘토님. 재개발 지역 사업 시행인가 단계에 있는 주택을 주임사 등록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야, 글쎄요. 이거 잠깐만. 재개발 지역 주임사 등록 글쎄요. 가능한 걸로 알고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여기 지금 고고고와 관계된 거는 잘 모르겠네요. 요거는 바로 구청에 전화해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예, 월요일이 되면. 투게더 부자님, 아파트 대지권 미등기는 아파트 대지권 미등기는 낙찰 후 대지권 이전에서 등기할 수 있을까요? 자, 아파트 대지권 미등기는 이 건물에 대한 건 등기가 됐지만 대지권의 땅에 대한 건 등기가 안 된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사실 대부분은 이게 낙찰받고 여러분들이 그냥 소정의 조그만 비용만 내면은 그 대지권도 등기를 할 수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긴 한데요. 상황에 따라서는 그 대지권에 대해서 어떤 근저당이나 뭔가 해결되지 않아서 등기를 못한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전에 조사를 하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건 case by case다. 그러나 대부분은 사실 문제 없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자, 한옥님 안녕하세요. 네, 여름님 안녕하세요. 멘토님, 공매로 농지 임대 남편 거랑 제가 제 거 낙찰받았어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공매로 농지를 이제 빌린 거, 빌려서 쓰는 거죠. 뭐 1년에 뭐 50만 원 이런 거 받으셨나 봐요. 그죠? 5년 경력 쌓고 농지연금 해보려고요. 좋은 방법입니다. 예, 농지연금이 지금 사실은 이제 낙찰받은 거에 비해 낙찰가로 감정이 돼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 감정가로 감정을 해서 평가해 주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유리하죠. 예, 아주 훌륭하십니다. 여름님 잘하셨어요. 네, 아내의 권유님 조정현 노래 그러니까 아, 또 강진이님 오셨네요. 네, 상가를 낙찰받을 때 배당 요구 안 한 선순위 임차인은 낙찰 후 보증금 인수를 하고 그 이후 재계약이든 새로운 임차인을 맞춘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자, 봐봐요. 상가를 낙찰받았는데 배당 요구를 안 했다 그랬잖아요. 선순위 임차인은 뭐예요? 대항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배당 요구를 안 했어. 그러면요, 나는 그 임차인의 권리를 먼저 법이 보호하고 있습니다. 낙찰자가 낙찰을 받았더라도 새로운 임차인은 절대로 드릴 수가 없어요. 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그 얘긴즉슨 나는 이곳에 원래 계약했던 계약 내용대로 난 이곳에 계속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현행 법이 어떻습니까? 그 임차인이 그곳에서 장사를 하겠다고 하면 10년 동안 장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기간을 인정하고 낙찰 받아야 되는 거예요. 중간에 내가 내보낼 수 없어요. 주변의 시세가 월세가 100만 원인데 이 사람이 만약에 50만 원에 있어. 그러면 알겠습니다. 10년 동안 있게 해드릴게요. 대신에 현 시세대로, 요즘 주변 시세대로 월세 100만 원 주십시오. 이게 말이 될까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미 이 사람이 그 전에 50만 원의 계약이 됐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고 재계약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뭐만 할 수 있어요? 5%의 인상만 가능합니다. 그러나 10년이 되었을 때 그때는 내보내고 내가 현 시세대로 새로운 임차인은 맞이할 수 있는 상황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왜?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법의 보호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이해되죠? 그러나 반대로 배당 요구를 했다면 임차인은 본인의 권리를 보증금과 바꾼 거예요. 나는, 예, 근데 상가 임차인들이 대부분 어떤 경우가 많냐면 그 보증금을 <clears throat> 배당 요구를 신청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불안하니까. 우선은 일단 내 돈은 재계약, 새로운 사람이랑 계약을 맺더라도 내가 이 돈을 일단 받고 다시 줄 때 주더라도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다 있잖아요. 처음 경매를 잘 모르니까. 예, 근데 그런 실수 때문에 나는 원래 장사해서 하려고 그랬는데 안에 인테리어도 다 해놔가지고 이거 아까워서 나 못 나가는데, 근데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그때 키는 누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낙찰자인 내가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내보내도 되고요. 예, 사실 보증금을 높여서 계약을 해도 되고 그렇기는 한데요. 또 인지상정이잖아요. 예, 그분이 그런 마음으로 한 거라면 여러분들 좀 이렇게 잘 협상을 통해서 이렇게 핸들링을 해서 원만하게 이렇게 해결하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또 이렇게 내가 나만 욕심 부리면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여러분 내가 큰 부자 되기 어려워요. 요만한 부자는 될 수 있지만, 그죠? 여러분들 그렇게 판단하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여러분들 어저께 또 저 봤는데요. 요즘에 그 드라마 보시나요? 그 뭐더라?
부잣집 막내 아들. 아, 너무 재밌지 않아요? 예, 시청률이 굉장히 고공행진하고 있는데요. 자, 그 드라마하고도 우리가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 제가 너무 그 교훈을 얻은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함께 그런 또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야, 어제 너무 재밌더만. 예, 오늘 또 하죠. 오늘 밤에도. 아, 굉장히 이제 <laughs> 기대가 되는데요. 그래요, 여러분들. 재벌집 막내 아들. <laughs> 그죠? 찾아서 보세요, 여러분. 정말 재밌습니다. 정말 재밌는데요. 그 진 회장님과 그 막내 손주가 나누는 대화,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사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내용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이거 완전 실전 교과서예요. 교과서. 너무 많아, 진짜. 여러분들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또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이게. 네, 그래서 어쨌든 나중에 얘기 한번 나눠보시고요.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쉬시는데 불구하고, 예, 또 이렇게 굳이 또 참석해 주신 여러분, 예, 감사드립니다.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월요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